아, 방언과 하나님의 큰 일이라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성령이 강림하실 때 나타난 현상이 각 사람의 머리 위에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보였고 급하고 강한 바람이 그들에게 임했고, 그리고 또 두드러진 게 거기 모인 모든 사람들이 방언을 하는데 방언은 각 나라 방언으로 이렇게 방언하고 있습니다. 오순절 절기를 지키려고 천하 각국에서 사람들이 다 모여왔는데 그때 이, 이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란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 모인 모든 사람들이 천하 각국에서 왔으니까 나라들이 다 다른데 듣는 사람들이 다 자기 나라 언어로 그들이 방언하는 것이 들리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모인 사람들은 어, 바대, 이건 이란의 북동부 지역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아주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파르티아 제국, 그리고 그곳에는 유대인으로서 그 디아스포라가 거기 많이 정착하고 있었습니다. 메대 그랬는데 이건 이란의 서부 지역입니다. 과거 강력했던 메대 왕국의 후손들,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했는데 이 메대 사람들이 거기에 참여했고, 엘람인이 있습니다. 이건 이란의 남서부 쪽의 지역입니다. 바벨론과 앗수르에 종속되었던 민족이고 유다 디아스포라가 거기 많이 정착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메소포타미아는 어디일까요? 여기는 이라크 지역이에요. 이라크. 유대인의 바벨론 포로 생활 이후 정착한 곳이 바로 이라크죠. 유대, 현재 이스라엘 유대인의 중심 지역이죠. 그 당시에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을 때죠. 갑바도기아, 이건 터키 지역입니다. 터키의 중부, 초기 기독교가 뿌리 내린 곳 중에 하나고, 본도라고 나오는데 폰투스죠. 흑해 남쪽, 이것도 터키 지역입니다. 유대인들이 많이 이주한 곳이고, 아시아가 나오는데 이건 어, 우리가 사는 이 아시아가 아니라 그쪽 어, 사도 바울이 주로 여행 선교지로 다녔던 그 소아시아 지역을 얘기하는 겁니다. 터키 서부 지역, 그러니까 에베소를 포함한 로마의 속주죠. 바울의 선교 중심지였고, 그 다음에 브루기아가 나오는데 이것도 터키 내륙 지방입니다. 튀르키예 내륙, 헬레니즘 문화가 아주 혼합되어 있는 지역이고, 밤빌리아, 이건 터키 남부, 여기는 이방 문화가 아주 강한 지역입니다. 애굽은 우리가 잘 아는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의 큰 유대 공동체가 그 당시에도 있었습니다. 구레네가 나오는데 이건 리비아 동부를 말합니다. 시몬이 예수를 대신해 십자가를 어, 졌는데 바로 그 구레네 시몬, 리비아 사람이죠. 로마가 나오고 당대의 그 세계의 중심지였고 많은 유대인이 흩어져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열네 번째로 그레데 그랬는데 이건 그리스 남쪽 섬입니다. 헬레니즘과 유다 문화가 혼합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라비아라고 하는 곳이 나오는데 이것은 현재 요르단, 요르단 지역입니다. 사우디도 거기 속해 있습니다. 유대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았던 곳입니다. 이처럼 열다섯 개의 그 지역 이름이 나오는데 이 지역에 나타난 그 이름은 유대인들 사회에서 볼 때 그냥 온 세계가 거기에 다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자기들 방언으로 이 마가 요한에 모여서 성령을 받았던 사람들이 방언하는 그 소리를 각 나라 자기들 언어로 들었다고 하는 것이 정말 신비롭고 놀랍다 그랬어요.
여기서 우리는 성령께서 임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방언을 터뜨릴 때, 아, 언어의 장벽을 무너뜨렸구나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자신들이 알지 못하는 각 나라 말로 막 방언을 했는데 거기 모여있는 사람들이 각 자기 나라의 언어로 들었습니다. 그 백이십 문도는 외국어를 배워본 사람이 없는 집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언을 통해서 각 나라 사람들이 자기 방언으로 듣도록 그렇게 역사하신 겁니다. 그 순간은 그 언어가 다르다고 소통이 안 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소통을 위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외국 여행 가면 참 답답할 때가 많잖아요. 언어가 소통이 안 됩니다. 짧은 언어를 우리가 안다고 그걸 쓰지만 그 사람들의 문화와 풍습을 이해하지 못하고는 그 단어가 그 사람들에게 제대로 들어가지 않고 또 내가 제대로 받아들일 수도 없습니다. 그것이 참 막혀있는 언어의 장벽인데 이게 언제부터 우리 인류가 언어의 장벽을 안고 살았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벨탑을 쌓다가 하나님께서 다른 각기 다른 언어를 하게 만들어서 그 언어별로 사람들이 흩어져서 살게 되었다고 추정하는 것이 그것이 성경적인 생각입니다. 바벨탑을 쌓으려고 했던 그 교만한 마음, 나도 하나님처럼 되고 싶다고 하는 그 마음으로 사람들이 모여서 탑을 쌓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이렇게 각기 흩어져서 살게 되었습니다. 언어의 장벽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오랜 세월 이 언어의 장벽을 안고 살아가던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순간만큼은 이 언어의 장벽이 다 허물어졌습니다. 동일한 메시지를 들었어요. 언어가 다르지만 동일한 메시지를 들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동일한 메시지를 들었어요. 그 동일한 메시지를 성경은 하나님의 큰 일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이 임하시면 이 언어의 장벽을 허물고 사람들 간의 소통이 이루어지게 되는 이 역사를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왜 그런 거죠? 하나님의 큰 일을 듣게 하려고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게 하려고 그런 겁니다. 거기 모여있는 많은 사람들, 각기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이 사람들은 방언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일을 외쳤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큰 일이 도대체 뭘까요? 구약 성경에 보면 출애굽 사건, 이 출애굽을 하면서 열 가지 재앙을 일으키고 홍해를 건너고 뭐 이런 출애굽 사건, 그리고 그때 보여진 그 능력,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큰 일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다가 칠십 년 만에 회복하게 되는데, 그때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놓고 보면, 아, 하나님의 큰 일은 구원과 관계가 있구나. 그 하나님의 큰 일이 구원을 이루는데, 그 구원을 이루는데 필요한 능력이 나타나고, 그렇지만 그 능력도 결국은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큰 일이 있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큰 일 중에 큰 일은 이사야 구 장 육 절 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장차 메시아를 이스라엘에 보내셔서 그 백성들을 구원할 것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큰 일은 구원과 관계됐고 그 구원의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게 그게 바로 하나님의 큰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그 디테일한 내용은 우리 내일 베드로가 설교하는 그곳에서 우리가 더 자세히 알게 될 것이고, 중요한 건 이 하나님의 큰 일은 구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큰 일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큰 일을 이 방언하는 사람들 모두가 동일하게 그렇게 부르짖고 있는데 듣는 사람들이 다 그 하나님의 큰 일에 다 초대되고 그 큰 일에 도전을 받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아, 이 방언의 목적, 성령이 임하시면서 이 사람들에게 각 나라 방언을 하게 하신 그 목적은 단 한 가지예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그 복음은 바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걸 생각해 보면, 아, 방언을 하는 목적도 바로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기 위함이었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언의 아주 위대함을 복음 증거하는 것, 하나님의 큰 일을 나타내는 것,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선포하는 것으로서의 방언이 그것이 옳고 그것이 참 독특하고 대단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중요한 도전은 무엇일까요? 성령께서 충만하게 이 세상에 임하시면서 이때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통한 성령 시대가 개막이 되는데, 그 성령 시대를 열면서 가장 두드러지게 그 정체성을 보여줬는데 그게 뭔가? 그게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다. 하나님이 큰 일을 예수 안에서 이루어내셨다. 그것은 바로 우리 인생을 구원하는 일이다. 아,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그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희생을 당하셨고 그 이루어진 복음을 성령께서 온 세상에 그 장벽을 다 허물고 증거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일을 하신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인생에게 있어 가장 큰 일이군요.
내가 구원받았다면 하나님의 큰 일이 나에게 증거된 것이구나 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구원받은 자들은 그래서 감격한 모습으로 살 수밖에 없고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고 분명한 목적이 생겼습니다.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그 사람 마음속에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살아가고자 하는 성령의 다스리심이 있기 때문에 성령이 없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성령께서 내게 임하셨으면 그 사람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성령의 지배를 받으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면서 내가 이 삶 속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고 성령의 은사를 통해서 결국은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내 삶에 이루게 하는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 강림과 그리고 모든 장벽을 허물어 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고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세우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분명히 하는 대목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해지는 출발점으로 성령의 충만함이 이해되어져야 하고, 성령 충만함이 주신 언어, 그것이 바로 방언입니다. 그 방언을 주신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의 큰 일을 드러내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내게 임하시고 계속해서 내 속에서 역사하시며 나에게 은사도 주시고 열매를 맺어가며 살면서 내가 남달리 특별한 달란트를 가지고 언어에 능통한 사람은, 그 사람은 그 능통함을 가지고 복음 증거하며 살아야 돼요. 예수가 구세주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사실을 외치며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큰 일이 우리 인간에게 나타났다고 하는 이 사실을 증명하고 권하고 그리고 설득하며 살아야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사람의 온전한 삶의 목표고 그게 참다운 가치 있는 삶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주 단순하게 그리고 너무 선명하게 성령 충만의 그 목적이 내 가슴 속에 와 닿았습니다. 성령 충만해서 내가 열매도 많이 맺고 은사도 많이 가졌는데 그 사람이 하나님의 큰 일을 나타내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제대로 받은 게 아닙니다. 성령 충만함이라고 하는 것은 온전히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함입니다. 내가 열매를 맺던 은사를 가졌던 하나님의 능력이 이 복음과 함께 나타나게 하려고 하면, 그러면 우리는 이 복음을 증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가슴에 담고 우리는 끊임없이 성령을 구해야 합니다. 성령이 내 안에 머물러 계시면서 활발하게 역사하실 수 있도록, 그것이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있는 말씀 아닙니까? 그러니까 성령이 내 안에서 마음껏 그렇게 사역하실 수 있도록 나 자신을 드리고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내게 주어진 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일을 나타내는 그런 사람 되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결심을 하면서 하루도 잊지 말고 하나님, 오늘도 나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주어진 상황에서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할 수 있는 귀한 삶을 열어 주옵소서. 종이 순종하겠나이다. 그렇게 기도하며 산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큰 일과 하나님의 영광이 나와 함께하며 승리케 해 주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나타내는 성령 충만한 증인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